스타일을 완성하는 헤어밴드, 헤어밴드로 완성하는 세련된 스타일. 우아함과 스타일의 마법, 다니엘 웰링턴 QUADRO PRESSED SHEFFIELD 시계와 함께라면 그 어떠한 도전도 기대감으로 가득 찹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아함을 표현하는 건 이제 이 시계로 가능합니다. 직사각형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부터 미네랄 글래스와 가죽 밴드까지 완벽한 조화로 일상을 더 세련되게 만들어드립니다. 일본산 쿼츠 무브먼트가 정확성을 보장하여 클래식을 사랑하는 당신을 만족시킬 것입니다. 스마트워치의 알림에서 벗어나 오롯이 우아함을 누리는 경험을 제공해드립니다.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아름답다는 극찬도 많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매력으로 가득 찬 다니엘 웰링턴과 함께 하십시오. 세련된 여성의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혜택까지 원하신다면 주목하세요. 롤라로즈 마더오브펄 브라운 레더 여자시계 LR223230은 매혹적인 자개 장식과 내구성 있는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로 고급미를 완성합니다. 지금 할인 이벤트를 통해 이 아름다움을 더욱 스마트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많은 사용자들이 스타일링할 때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자개 장식이 포인트가 되어 만족감을 한층 높였다는 후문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롤라로즈 시계를 합리적으로 손에 넣을 최고 찬스입니다. 독특함을 이마 위에 스타일의 완벽한 완성. 평범한 헤어 액세서리에선 찾을 수 없는 특별한 포인트를 원하십니까? 비비안웨스트우드 프린티드 타탄 헤어밴드 8102001G 49가 그 해답입니다. 유니크한 타탄 패턴과 럭셔리함으로 당신의 스타일에 화려한 터치를 더해줍니다. 이탈리아의 장인 정신으로 탄생한 이 제품은 최고급 소재로 편안함을 선사하며 그 특별한 패턴은 지루할 것 없는 일상에 스타일리시함을 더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패션 아이템으로 평가받으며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지금 비비안 웨스트우드만의 스타일을 만나보세요.